게임을 준비했어요. 그래서
반지 입고 이렇게 따따 따따 따따.
노래를 이렇게 불렀는데 맞춘다고?
정치계에 진출할 생각이 있다.
정식이 뭐야?
내가 이루지 못한 꿈 네가 이루게 해줄게. 여러분들의 차를 찾아드립니다. 찾아줘 차란차! 형님, 밖에 눈 오는 거 보세요.
예. 야, 크리스마스. 야,
약간 그 느낌 아니야? 킬빌, 킬준.
야. 보니까 너랑 나랑 패션이 점점 바뀌는 것 같아. 네가 박준형이 되고 내가.
아니 그게 아니고 벌칙을 생각해보니까 뭐 그나저나 제발 이겼다고 얘기해 주세요. 온전한 실력으로는 이 형을 이길 수가 없어.
아니, 그 솔직히 얘기해줄게. 솔직히 얘기해서 제 생각엔 요번에는 재우가 이긴 것 같아.
그래요?
요번에는 이겼을 것 같아.
박준형님, 김재우님 골라주신 차량 정말 잘 봤고요.
왜 갑자기 시크해졌어?
제 조건에 맞춰서 정말 킹성비 있는 차량 픽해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선 박준형님이 골라주신 아반떼 차량은 약간 컴팩트한 세단 느낌을 골라주신 것 같아가지고 흥미롭게 잘 봤고요.
네. 뭐야, 훈이잖아.
트렁크 사이즈도 넉넉하고 그리고 인테리어도 고급진 것 같아가지고 좋았어요.
먼저 얘기하는 거 보니까 우리 아닌가 봐.
맞아.
응.
르노야, 르노.
약간 저는 좀 색깔이 용달블루.
<laughs> 영달블루!
김재우 씨가 골라주신 캡처 차량은 여행을 좋아하는 저의 감성에 맞게 좀 유럽 스타일 차량인 것 같아서 좋았고요. 요즘 감성 느낌? 둘 중에 하나 고른다고 하면은 저는 캡처를 픽하겠습니다.
Yes!
김재우님 승!
Welcome to my world. 아, 드디어 3대3. 그거 알지? 자동차 프로그램에서 쭈니 형 꺾으면 사실 끝판왕 깬 거예요. 사실 끝판왕 깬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제 게임을 준비했어요.
아씨.
이긴 팀은 진 팀한테 심부름을 시킬 수가 있어요.
오, 좋다.
저기 나가서 저 눈을 먹어라.
저는 맞추는 쪽으로 할게요.
근데 제가 볼 때는 문제를 내는 것도 잘하실 거예요.
아, 제가 내드릴게요, 그러면.
아, 그러면 제가 맞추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제가 이번에는 맞추고 우리 전문가님이 문제를 내주시는 걸로.
제가 낼게요. 맞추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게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이걸. 이 뭐야?
이거.
나무, 나무.
어?
나무에.
아, 원숭이.
정답!
코알라. 뭐야, 동물이 뭐 이거 주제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나무, 나무.
이거 나무늘보.
그렇지. 또 현아?
오, 뭐라고 답을 얘기해버리냐?
요즘 뭐 하더라? <laughs>
<laughs>
잘못 늙으면 되는 거.
어?
잘못 늙으면 되는 거.
잘못 늙으면 늙은이.
패스.
타이타닉.
노래를 이렇게 불렀는데 맞춘다고?
호날두.
와.
아야, 나 내가 할래. 아니, 내가 할게.
박지성!
오케이.
<laughs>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자동차. 911.
까레라?
No.
포르쉐!
오케이. 옛날에 이거 80년대에 이런 거 입고 반스 입고 이렇게 따따 따따 따따.
에어로빅?
오케이. 아, 이거 요새 제일 인기 있는 거 유튜브에서 이거 먹으면서.
박준형!
No. 이거.
먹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 꿀. 에이씨. 아니, 나 잘못했어. 다시.
바보들이네. 바보들이야. 전문가님 준비되셨죠?
가보겠습니다.
외계에서 내려온.
UFO, 외계인, 에일리언.
외계에서 내려온.
에이, 설명 못 하시네.
야, 야, 진짜 못한다.
포즈가 있잖아.
아이스링크에.
이거.
김연아. 바꿔, 바꿔. 야, 절로 가. 나는 떡을 쏠 테니. 아니, 그게 아니잖아.
아, 신사임당.
5만 원. 오, 3월 1일은?
와.
3일절.
오케이.
야, 너 지금 앞에 말 썼어. 이건 뺑.
고객님 명의로 고객님
보이스피싱.
와, 잘하네.
소원을 말해봐.
소녀시대.
야.
뭐, 어이, 패스. 저 매장 뭐야?
BMW.
오케이.
와.
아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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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
링크. 크림. 링크. 아.
나는 얼죽아. 아이스,
티.
아이스, 아이스.
잠깐 처음에 뭐라.
잠 안 오는 거 마시면 잠 안 오는 거 아이스.
아메리카노.
오케이. 테스 형.
나오나.
오케이. 아, 오늘 이게 많아갖고 이걸 써야겠네.
미세먼지.
오케이.
나이스.
이겼어, 이겼어.
진짜 잘하네.
나이스.
아, 이거.
아, 요 타이칸, 포르쉐 타이칸.
첫 번째 문제 주세요.
쉽지.
회사 이름으로는 안 되는 거죠.
볼보 XC90.
먹자.
90.
정답.
오! 아, 나 알겠다.
우리 전문가님 쓰시고. 문이 열리네요.
쏘렌토 더 마스터.
요번에 나온 거.
아, 이거.
오, 전문가님 문이 열리네요.
그랜저 IG.
땡.
여기가 또 척척 박사거든.
이게 BMW 신형이네, 신형.
어? BMW라고?
헤드라이트 이걸 보면 알잖아, 이게.
BMW 4 시리즈.
주워 먹자, 주워 먹자. BMW 8 시리즈. 아니라고?
말해보세요.
이 색깔은 알겠어. Isle of Man Green이거든. 그런데 이건 M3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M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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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3.
뭐야?
정답입니다.
아, 예.
아, 벤츠 E클래스. 아, GLE.
그렇지. GLE. 네가 E 클래스 가서 내가 발로 차. 아, 이거 너무 쉬워.
팰리세이드.
아, 정답입니다.
나 그냥 저걸 쓰기 싫어서 안 가는 거야. 아, 이거.
저 국산차 같은데? 포르테?
K3?
K, K, 잠깐.
아니, 한 번만 얘기하실 수 있어요.
알았어.
K3 GT.
아우디 RS7.
아우디 A3.
아니.
왔어, 왔어, 왔어. 아, 이거 한 번씩 갑시다.
RS6. 난 아까부터 알고 있는데 뭔지 알지?
아,
나 그냥 저걸 쓰기 싫어서 안 가는 거야.
그죠? 이거는 쭈니형네를 이길 수가 없어.
시작해 볼게요. 쭈니형님은 정치계에 진출할 생각이 있다.
정식이 뭐야?
<laughs> 국회의원.
절대! No!
정식이 뭐야?
두 번째 질문 할게요. 나는 김송은이랑 찾는 것보다 어플로 찾는 게 더 나은 것 같다.
중요하다.
그냥 뭐 지난 세월 다 그냥 뭐 의미해지는 거죠.
난 어플이 더 좋다.
거짓말 나와라! 너무 진실하시네.
하루 어플 줘.
그럼 다음 질문 드릴게요. 나는 사실 촬영 전까지 재우가 누군지 몰랐다.
에이, 설마.
아이, 설마.
에이.
그건 아니다. 내가 얘를 왜 몰라.
거짓 나오면 어떡해 이거.
나 그리고 옛날에 그거 더 벙커.
와.
트루맨이네, 트루맨.
나는 왓썸맨보다 차란차가 더 재밌다.
또 누구랑 함께 하냐도 중요하잖아요. 또 뭐.
가만, 가만. 보는 거 아니면 촬영하는 거.
촬영하는 거.
이거 재밌다. 왜냐면 많은 사람들과 같이 하니까 재밌다.
아, 형 말이 길어.
여기서 차란차 촬영이 재밌지. 왜냐면 더 많은 사람만 하고 워썸은 내가 혼자 찍어야 되잖아.
말이 길어.
어우.
아, 형 한번 당해가지고 지금.
박진영보다 내가 훨씬 더 잘생겼다.
아, 그건 100%지. 진영이 말하는 거야, 진영이? 박진영보다 내가 더 잘생겼지. 100%. 아, 고장난 것 같은데?
나는 다시 태어나도 아내와 결혼할 것이다.
아이, 당연하죠.
오!
어머니가 좋으세요? 아내분이 좋으세요?
어머니가 좋습니다.
내가 서운할 텐데. 전기 맞아야 돼요.
아, 그런데 이거는 왜냐면
나는 평생 카레만 먹고 살 수 있다.
아내가 해준데 카레만 먹고 살아야죠. 지금까지 카레만 먹고 살았는데 뭐.
다음 문제 한번 또 드릴게요.
아, 몇 개가 있는 거야 도대체.
GOD 멤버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멤버는?
당연히 쭈니 형이죠.
동시에 되는 이게 이상해.
당연히 쭈니 형이죠.
마지막 문제입니다. 쭈니 꼰대라고 생각한 적이 있다.
아, 없어요. 단 한순간도 없습니다. 저보다 정신 연령이 더 어려요.
그건 씹는 좋은 말이 아닌데? 이런.
얘는 안 돼. 얘는 애기야. 가만히 있어봐. 그럼 나 이제 형한테 심부름 하나 시킬 수 있는 거예요?
나가서 눈 먹어?
박군!
뭐 바꾼?
심부름권이 하나 있으니까 오늘은 박군이라고 부를게.
저희 또 궁금한 거 혹시 없으세요 오늘?
오늘의 주제를 알려줘야지.
의뢰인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32살 직장인 주말 서퍼 김영민입니다.
32살, 12살 같은데?
네, 저는 K5 17년식 구형 모델을 타고 있는데요. 차를 자주 쓰는 편은 아니고 한 가지 이유 때문에 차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파도가 오면 서핑을 하러 가야 되기 때문인데요.
한 가지?
Yo, let's get it.
서핑을 하러 왔다 갔다 하면서 왕복으로 한 500km 정도 혼자 운전을 하게 되는데 가끔가다 지루할 때도 있고 좀 차도 막히면 재미도 없고 힘이 빠지기 때문에 서핑하러 가는 그 순간, 그리고 서핑을 하는 순간, 돌아오는 그 순간까지 힐링을 하고 재미를 느낄 수 있도록 스포츠성이 강한 운전하는 재미가 있는 그런 차량을 찾고 있습니다.
무조건 형한테 유리하네. 서핑을 실을 수 있는 걸로 가야 되나? 완전히 그냥 라이프 스타일이 즐기는 스타일이야.
네, 첫 번째 구매 조건으로는 스포츠성 있는 국산 차량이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는 3천만 원대 이하의 차량, 그리고 세 번째로는 스포츠성에 걸맞는 디자인 아니면 인테리어 이런 거에 중점을 두고 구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형들 감성 잘 믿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케이. 일단은 이번 의뢰인은 완벽한 욜로예요. 스트레스를 아예 안 받는 얼굴이야. 그래서 지금까지 자기가 번 거 그냥 조금 조금씩 저금하면서 나머지는 자기를 위해서 그냥 다 비용으로 질르는 스타일.
되게 밝아. 무슨 욕했어?
예? 비용 라고 써버리는 스타일. 아! 오케이. 이거는 아무 차나 그냥 갖다 주고 제가 옆에 앉아있으면 끝이에요. 500km 가는 동안 옆에서 썰 풀어주고.
그러다 중간에 끝에 가서 죽일 수도 있잖아.
필준. 우리 의뢰인 욜로라는 말에 이 마음속에 이 깊은 한이 있거든요. 내가 이루지 못한 꿈 네가 이루게 해줄게.
아. 자, 역시 서핑 하면 또 yo, let's get it. Yo, let's get it.
야, 오늘 약간 분위기가 럭셔리하네요.
네, 여기는 저희 사무실인데 어플로 해서 한번 오늘 차들을 한번.
네. 분명히 쭈니 형은 지금 여기저기 뛰어다니면서 이거는 뭔데, 이거는 내가 받고 이거는 저번 주에 나왔는데 분명히 이거 다니면서 이거 하고 있을 거야, 힘들게. 근데 우리 봐봐, 부의 상징 대리석, 아, 이 골드, 아, 우린 그냥 어플을 켜놓고 우리가 원하는 차만 찾으면 되는 거예요. <laughs> 너도 딜러 될 수 있어. 우리 의뢰인에 대해서 일단 얘기를 해보죠. 욜로족이고 30대 초반. 우리 전문가님 나이가 39.
저 39입니다.
우리도 그때가 있었잖아요.
그럼요.
그때 로망을 놓친 아재들로서 우리 32살에 서퍼라면 전문가님은 난 대충 어떻게 살아야겠다 라이프 스타일이 그려지죠.
인생의 절정일 것 같아요, 32살.
그렇지. 나 같은 경우에도 딱 그냥 내 서핑 하나 딱 그냥 동해안에다가 딱 때려놓고 차로 내가 몸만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럴 때 어떤 차가 필요하냐 몇 가지 떠오르는 게 있는데 금액대가 살짝 많이 언더야.
고민이 안 되게끔 골라줄 수 있는 차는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이니까.
오케이, 그럼 우리가 어플을 통해서 욜로가 즐길 수 있는 차가 무엇인지, 여기에는 지금 재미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하차감도 있어야 되고, 저는 요게 생각이 났습니다.
그쵸. 네, 어우, 좋죠.
스팅어는 정말 과소평가되어 있는 친구 중에 하나예요.
그쵸.
저는 몰아봤는데 충분히 운전 드라이빙 재미가 있고, 스팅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스팅어는 솔직히 기아 자동차라는 느낌이 없어요. 왜냐면 스팅어 전용의 엠블럼이 있고 디자인이 워낙에 이쁘게 나오니까.
맞아. 일단은 기아에서 작정하고 만든 차고 어떤 브랜드에서 작정하고 만들었을 때는 분명 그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네. 그쵸.
그러면 전문가님이 하나 또 얘기해 주시죠.
G80 스포츠.
아, 그럼 제네시스.
예, 제네시스 G80 스포츠.
그래, 이거지.
네.
사실 제네시스라고 하면 딱딱함이 있다라는 편견이 있었어요, 그동안.
그 편견을 뺀 게 이제 스포츠 차량인데
네. 근데 이거 금액대가 4천만 원대인데 대부분.
조금 낮춰요. <laughs> 네.
3천만 원대 있네.
연식을 조금 낮추면 3천만 원대도 가능하세요.
야.
오늘 차량들이 워낙 쟁쟁하네요. 좋은 차들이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좋은 차들 진짜 많네.
이거 깡패 하나 숨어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 안에 깡패를 찾아라가 하나 있네. 욜로카를 넘어서 머슬카. 그냥 깡패도 아니고 근육 깡패.
저는 이거 타고 빨리 해안에 도착하고 싶어요. 저 내릴 때 얼마나 예쁜 아가씨들이 저를.
아니 왜 우리도 그런 로망이 있었던 아재들이에요. 내가 이루지 못한 꿈 네가 이루게 해줄게. 야, 근데 이거는 일단은 타고 나감과 동시에 시선 집중. 일단은 봤을 때 영화 같잖아. 트랜스포머의 범블비. 버튼 하나 누르면 <laughs> I'm your friend. 까마로. 카마로는 사실 노란색 아닙니까?
아, 노란색 아닙니다.
그래. 이것도 여기서 나랑 또 생각이 다 갈리네. 그렇지. 서퍼면 또 레드로.
네, 서퍼가 노란색 택시 타고 나타나는 느낌이면.
저와 같이 지금 상상을 한 번만 해주세요. 37도야 지금. 고속도로가 막 열로 막 일어나. 하고 아우 더워 하고 있는데 갑자기 빨간색 까마로 한 대가 쿵 하고 지나가는데 창문이 약간 열려 있고 서핑보드가 딱 나와 있고 32살에 팔뚝이 굵은 남자가 딱 이러면서 지나가는 거야. 눈길 가 안 가? 영화지. 우리는 그러면은 일단은 까마로도 강력한 후보군으로 하나 올려놓읍시다.
사실 나는 그 나이 때 내가 서핑 다닐 때는 나는 스포츠카도 좋아하지만 사실은 실용성 있는 거, 큰 거, 편안하고 다 애들 태우고.
그쵸, 큰 거 일단.
하지만 이분은 서프보드를 거의 갖다 놓고 자기가 직접 그냥 운전만 하면서 500km 가니까 즐겁고 재미없는 차 아닌 거.
그쵸. 뭔가 뭔가 재밌는데?
아반떼스러워. 맞아, 맞아.
간당간당 할 것 같은데 이거 얼마예요?
박군! 박군!
<laughs> 뭐 바꾼?
중고차 제대로 보는 거.
우리 누나 내가 차 빌려줬다가 옛날에 담배 빠고
몇 시에 도착합니다. 이거 얘기하지 말라고요? 절대.